크래프트 챔버 얘기하기 이전에 공식 홈페이지에서 있는 노드 확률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걸 누를 때 몇 퍼센트로 나올지 그런 걸 이제 보여주는 건데, 이용법은 요걸 누르시면은 여기 화살표가 뜹니다. 이거 이제 뜨시면은 반짝임, 찬란함 해가지고 드르르르 있죠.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이 안에서 어떤 것이 몇 퍼센트로 나오는가에 대한 확률이 나와요. 그래서 이 찬란함이 보시면은 뭐 앞에서도 얘기하겠지만 함정이 되게 많습니다. 되게 많은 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, 찬란함 같은 경우는 뭐 보시면은 누르고 싶으면 누르시고 실력을 뽑을 수 있으면 아님 말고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꽃, 뭐 무기부품, 이 친구들이 이제 선물, 그 다음에 강화 소재 뭐 이런 거니까 이런 거 잘 이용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물질 합성 이 노드 확률도 보시면은 삼천 노드에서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 색깔이라든가 뭐 꽃이라든가 가구라든가 기타 등등 해가지고 여기서 잔뜩 나오니까 요거 이제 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이 정도를 좀 깔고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잠깐 하자면은 물질 요거 만드는 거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가장 이득 보기 좋은 거는 선물이 가장 이득 보기가 좋아요. 그래서 꽃, 이 녀석이 가장 좋죠. 그래서 재료 추가 투입 같은 경우는 가장 좋은 건 역시 썩어 넘치게 남는 회색 이 오파츠들이 가장 이득이 좋습니다. 왜냐면 어차피 이 녀석들은 써도 써도 썩어 넘쳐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많이 있는 거 기준으로 넣으시면 돼요. 사십 개. 이 차 개방 같은 거에서는 여기서는 찬란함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이제 찬란함을 먹었을 때 내가 실력으로 좀 괜찮은 거 뽑을 수 있을 것 같다 싶으면 찬란함을 누르시고요. 그게 아니라면은 무난하게 선물 누르시면 돼요. 선물. 이제 레벨을 올리신 분들도 내가 기동석으로 몇 개가 있는가를 보면서 누르시면 돼요. 내가 기동석이 한 이삼백 개 남아있다 이러면은 누르시면 하고요. 이제 그 이하로 남아있다, 한 백 개 이하다 이러면은 모으시는 게 맞아요. 뭐 이 녀석이 확률 이벤트를 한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, 그렇다고 막 쓰기는 또 아깝다 보니까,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십오 레벨 호감도 작업을 할 때 급히 필요해가지고 좀 부족하다 싶으면 아껴두는 게 맞아요, 기동석은. 자, 그럼 여기서 찬란함을 누르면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. 오파츠랑 비디, 노트인데 일반적으로 비디는 안 넣어요. 왜냐면은 투자 대비 안 나오니까. 그러면은 두 가지, 기술 노트 혹은 오파츠 이렇게죠. 그러면은 거기서 본인이 이렇게 많이 남는 보라 오파츠를 넣던가 아니면은 안 쓰는 산해경 혹은 발키리 소재를 넣는 게 가장 이득이 좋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게 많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넣으면서 하고 있어요, 요즘. 혹은 금 딱 열 개. 어차피 금색도 한 사백 개, 삼백 개 이렇게 넘치면요, 이렇게 다 못 쓰거든요, 사실. 그래서 이제 삼사백 개 넘는 것들을 위주로 이렇게 열 개씩 넣어서 진행하기도 합니다. 어차피 이거 다 못 쓰거든요, 평생 써도. 그렇게 해서 삼 차까지 오면은 여기서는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. 애장품 줄 거면은 선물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찬란함은 삼천 호도에서 나오는 거는 약간 뒤로 밀어도 돼요.
왜냐면은 우선시 되는 게 약간 있거든요. 이 선물, 일단 일 번은 선물이에요. 왜냐면은 어쨌거나 우리가 삼 차 노드를 오는 이유는 사실 이것 때문이거든요. 그리고 이 번은 신비, 그 엘리그마 주는 거 있죠. 그리고 이제 삼 번은 비이서 조각 주는 거 해가지고서 그것도 나오면은 바로 누르시면 되고, 그리고 나서 가구. 가구도 이제 삼 차 노드에서 나오면은 보라 가구가 나, 나올 확률이 높아요, 생각보다. 거기서 만약에 먹을 게 없으면은 나머지들을 먹으면 되는데, 일반적으로는 꽃이나 가구가 잘 나옵니다. 그래서 꽃이나 가구 누르시면 돼요. 여기서는 꽃 누르기 좋습니다. 노드 선택하셔가지고 만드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확인하시고 떴죠, 이렇게. 이건 안 뜬 거죠, 보라색이. 여기서 이제 확률로 보라색이 두 개씩 뜨고 그럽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 찬란함은 보시다시피 이게 생각보다 꽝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찬란함을 잘 안 누르는 편이긴 합니다. 이건 이제 그냥 이런 잡다한 것들이 나왔다, 어, 나온다 함께 뭐 그거 보여드리려고 한 거니까, 어, 참고하셔가지고 keystone이라 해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